존나 많네. 오, 어쩌겠지? 짜증나지? 못 잡겠지? 못 잡겠지? 잡고 싶지? 아! 못 잡겠지? 잡고 싶지? 아! 못 잡겠지? 잡고 싶지? 못 잡겠지? 잡고 싶지?
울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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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, 울지마. 아이, 더러운 새끼. 이걸 봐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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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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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좆됐어, 좆됐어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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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내가 미안해.
뭔데, 뭔데, 뭔데?
야, 좆됐어, 좆됐어. 완전 좆됐어, 씨발. 이 새끼 울어, 이 새끼 또 뒤졌다, 씨발.
잡았어?
어, 봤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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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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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!
I'm sorry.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야, 갈 수 있는 데가 없냐? 어, 갈 수 있는 데 있다.
아, 씨발.
아이, 잠시만요. 아이, 그러지 마세요. 아이, 씨, 어디서 나타난 거야?
진정한 남자란 앞을 뚫고 나가는 법. 아이! 내가 이거 어떻게든 먹는다. 아, 아, 왜 이렇게 안 먹어져? 좀 먹어줘. 아!
선생님, 너 뭐하니? 이 씨발짱. 내가 도서관 백팩. 야, 애기 나왔어!
어, 코일한테 죽었네. 제발 가주세요. 어, 못 오죠? 어, 못 잡죠? 마네킹 새끼 아무것도 못하죠?
내가 일단 잡아볼게.
응, 죽었대요.
아! 씨. 아이, 삽 놓고 갔어, 씨.